안녕하세요. 이번에 서울 미술과 합격한, 재수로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위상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많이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어, 서-, 선생님 수강생 분들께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합격 수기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저에 대한 기본 정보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는 재수로 합격을 하였고, 어, 교육학은 십구 점 육칠, 전공은 오십이 점 삼삼, 그래서 일 차 총점 칠십이 점이었고요. 컷은 육십육 점 육육으로 플러스 오 점 삼사 정도로 합-, 일 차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기는 이십삼 점으로 그냥 보통 정도로 받고, 지도화는 팔 점 팔, 그리고 수업 실현 십칠 점 이, 면접 삼십삼 점 팔칠로 어, 이 차가 굉장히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일 차 점수 위주로, 아, 일 차 공부 위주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 오십, 아, 백오십사 점 팔칠로 컷보다 삼 점 삼팔 정도 높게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일단 꼭, 어, 재수 이상이신 분들은 처음 시작하기 전에 뭐 삼월부터 시작을 하시던지 뭐 일월부터 시작을 하시던지 그 시작을 하기 전에 꼭 페인 분석을 조금 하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초수 때 이제 초수 때도 저는 위상 미술을 들었고 이제 재수 때도 위상 미술을 들었는데, 어, 초수 때와 비교해서 좀 달라진 점이 굉장히 많고, 어, 시작하기 전에 이런 페인 분석을 했던 게 제 일 년 공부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서 꼭 페인 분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초수 때는 공부를 꾸준하게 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뭐 이틀 공부를 하고 하루 쉬고 뭐 삼 일 공부하고 이틀 쉬고 이런 식으로 좀 불규칙하게 공부를 했었고, 어, 그리고 또 좀 커리큘럼을 위상 미술을 들었는데 이제 커리큘럼을 좀 이렇게 순서대로 쭉 따라가기, 따라가기보다는, 어, 좀 이렇게 서, 섞어가면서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기본 다음에 심화를 듣는 게 아니라 심화를 먼저 듣고 기본을 막 듣고 그 다음에 칠, 팔월을 듣다가 막 중간에 오, 육월을 막 시작을 해서 같이 막 병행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 이 커리큘럼마다, 어, 우리가 습득을 해야 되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런 포인트들을 제가 다 놓치고 다음 커리큘럼으로 넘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커리큘럼도 제대로 이제 소화를 못하고, 어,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페인 분석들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그런 페인 분석들을 통해서 이제 일 년의 공부 모토를 조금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번아웃이 오지 않도록 이제 일 차, 아, 초수 때는 어, 일단 꾸준하게 공부를 하지 않았고 한 번 공부할 때 막 열 시간, 열한 시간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어, 이틀을 공부하면 사람이 녹초가 돼서 무조건 막 한 이, 삼 일을 쉬어줘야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재수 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아, 올해는 무조건 여섯 시간에서 많아야 여덟 시간만 하겠다. 대신에 쉬지 않고 꾸준하게 주말만 쉬고 이제 꾸준하게 매일매일 주 오 일을 채우겠다라는 마인드로 이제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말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제 체력 관리인데요. 그래서 이 체력 관리도 이제 초수 때는 체력을 따로 뭐 운동을 하거나 하질 않았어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게 많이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운동을 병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시기, 시기별 전공 학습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제가 합격 수기로 좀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 그 부분 참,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초수랑 재수 둘 다 이제 위상미술을 들었는데, 어, 재수 때는, 어, 그냥 위상미술 그대로 그냥 기본부터, 어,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그냥 쭉 그 커리큘럼을 따라서 들었어요. 그래서, 음, 그거랑 함께 진행을 한 거는 저는 일단 파트를 네 가지로 나눴고요. 그래서 미교론에 이제 교육 과정이랑 감상도 다 미교론을 넣어버리고, 그래서 미교론 한 파트, 그다음 표현 한 파트, 그다음 동양, 동양미술사 한 파트, 그다음 서양미술사 한 파트 이렇게 해서 네, 네 파트로 나눠서 진행을 했었고, 표현 파트는 이게, 어, 좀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한 파트가 아니라서 이 부분은 그냥 아침에 전화 스터디로 매일 삼십 분씩 회독을 하면서 봤고, 이제 따로 회독을 돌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교론, 그리고 동양미술사, 서양미술사 이렇게 세 파트 위주로 계속적으로 회독을 했었는데, 초반 삼, 사월 정도에는, 어, 한 파트당 한 일주일 정도에서 이 주일 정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구월쯤에는 전체, 전체 파트를 한 이 주 정도로 돌렸던 것 같고, 시험 직전에 이 주를 잘라서 이제 오 일, 오 일에 한 파트, 삼 일에 한 파트, 그리고 이 일에 한 파트, 그리고 바로 시험 전날에 이제 전체를 이제 발췌해서 좀 보고 가는 형식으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했던 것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어, 오, 유월, 네, 오, 유월부터 회독 스터디를 하나를 했어요. 그러니까 직강 후에 복습하는 스터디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스터디 말고 이제 저는 따로 하루를 주 일 회 이제 시간을 내서 한 세 명이서 모여서 이제 회독 스터디를 했는데, 이건 이제 하루에 한 파트를 그냥 서로 돌아가면서 읽어나가는 그런 스터디예요. 그래서 이런 스터디를 통해서, 어, 좀 더 개념을 정교화하고 개념을 좀 더 정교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제가 합격 수기에 좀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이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제 수험생활 팁은 일단 커리큘럼을 제때 제대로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커리큘럼 일, 이월 그리고 삼, 사월, 오, 유월, 칠, 팔월, 구, 십, 십일이 있는데 이 커리큘럼을 위상 선생님께서 이제 잘 생각을 해서 짜신 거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초수 때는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그냥 제 맘대로 들었는데 재수 때 돼서 이거를 찬찬히 따라가다 보니까 음, 앞에서 그 이 커리, 이 각 과정을 통해서 제가 습득해야 되는 그 포인트를 습득을 하지 못하면 다음 커리큘럼에서 그게 계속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성적이 안 나와요. 성적이 안 나오면 결국 그게 포기로 이어, 포기로 이어지고, 그래서 되게 제 초수 때 페인 중에 하나가 그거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커리큘럼을 제때 제대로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래서 저는 가장 추천하고 싶은, 그러니까 가장 공부를 좀 많이, 좀 노력을 많이 좀 투입했으면 좋겠는 그런 과정은 오, 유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 유월을, 오, 유월에 어, 좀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셔서 이때 많은 걸 좀, 그, 많은 걸 좀 정리를 해놔야 어, 칠, 팔월에도 그리고 구, 시월에도 이걸 가지고 계속 우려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적인 어떤 새로운 지식이 좀 더 들어오긴 하지만 오, 유월을 베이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 유월을 조금 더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 유월에서 이제 좀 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어, 답안 분석하기인데요. 일단 문풀, 오, 유월부터는 이제 문풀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오, 유월 문제는 어떤 어려운 개념을 새로 알려주는 그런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좀 답안 형식, 그러니까 어떻게 답을 서술하는지 그런 방식이랑 어, 기존의 어떤 기초적인 어떤 개념들을 가지고 그런 답안 서술 방식, 그러니까 취지 파악이라고 보통 장쌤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 취지 파악이랑 답안 서술 방식을 조금 알려주는 그런 문제들이 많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 유월을 어, 보시면서 좀 문제를 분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같이 스터디도 해보고 많은 다른 선생님들 공부하는 걸 봤는데 그 위상미술 같은 경우는 문제와 함께 그 답안이 같이 프린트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프, 그 프린트를 보고 정말 그 답안만, 내용, 그러니까 내용만 체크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근데 그 내용 체크는 너무 당연한 거고, 그거는 뭐 물론 모든 분들이 하시겠지만 그거 말고 그 답안을 좀 보시, 보시고 문장을 조금 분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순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쌤이 말하시는 취지 파악이라는 게 약간 저희는 서술형 시험이지만 제가 느끼기엔 약간 수학 공식이나 다를 바 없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취지 파악과 동시에 그 문장 형식을 조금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제가 올해 공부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그러니까 제일 많이 도움을 받았던 부분이라서 예시를 조금 몇 개 가져왔는데요. 일단 가장 많이 이제 나, 문제로 나오는 표현 특성 혹은 표현 특징 이런 부분은 어, 일단 표현 특징을 서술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오면 표현 특징 나오면 이게 공식적으로 아, 소재 그리고 조형적 특징 그리고 표현 방법 화면 구성 이렇게 나오는구나라는 점은 거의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문장 형식으로 만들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도판을 그냥 읽어서 읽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읽고 답안지에 던져요. 그냥 읽은 그대로 답안지에 던지, 던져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조형적인 특징을 던지, 던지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표현 방법으로 표현하고 이를 통해서 드러낸 것, 즉 느낌까지 해서 이 드러낸 것으로 항상 문장을 마감을 하시더라고요. 답안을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조금 서술하는 그 방식을 어, 오류거를 하면서 조금 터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드러낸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어, 보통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뭐 사의적으로 나타냈다 혹은 뭐 사실적으로 표현하였다 이런 식으로 사의성 혹은 뭐 사실성 이렇게 두 가지로 보통 어, 나오는 것 같았는데 이거는 저도 공부를 끝낸 지가 좀 <laughs> 오래돼가지고 예, 한번 본인이 한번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 이런 문제들이 조금 나와요. 그 표현 방식이 또 나와요. 표현 특징 말고 표현 방식을 물어볼 때가 있는데 이 방식에 대해서는 장쌤이 오류걸에 이 표현 방식이란 표현 방법 플러스 표현 형식이다 라고 어, 알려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자기가 답안으로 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문장 형식으로 만드시면 이 문장 형식이 갖춰지면 그때그때 도판을 보면서 앞에 단어만 갈아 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문제가 나와도 아, 이 문제에 맞게 내가 어떤 문장 형식으로 쓰여질지가 딱 머릿속에 있으면 그대로 도판을 읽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문장 형식을 꼭 갖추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양식, 뭐 표현 방식을 물었을 때는 표현 방법 플러스 표현 형식인데 어, 이거는 이제 이런 표현 방법으로 표현 형식이라는 게 우리 사변추를 배우잖아요. 사실적, 변형적, 추상적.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표현했다라고 하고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이런 류의 문제가 조금 나와요. 예를 들면 양식적인 속성에 따른 표현 방식을 써라. 이건 약간 변형형인데 이런 경우에는 어, 양식적인 속성에 따라서 쓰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표현을 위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냈다라는 문장이 와야 되는데 이 앞에 어떠한 표현을 위해는 이 사조의 목적이 들어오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조가 항상 목표로 하는 뭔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냈다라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서술을 하시면 되고요. 네, 물론 뒤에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냈다는 방법 플러스 형식이 와야겠죠. 그래서 이런 문장을 조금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가장 명쾌한 걸로는 창작 태도, 창작 태도라고 물어를 봤을 때 이거는 제가 그냥 음, 문장을 분석한 건데 창작 태도는 뭐 방작을 통해서 모방하려는 태도, 즉 응을 통해서 응 하려는 태도, 이런 식의 문장이 보통 와요. 그래서 이때 이제 앞에 방작이 올 수도 있고 관찰이 올 수도 있고 상상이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것을 통해서 이러한 태도를 갖는다. 근데 이 어떠한 것이 방작, 관찰, 상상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고, 근데 이것들을 통해서 이런 태도를 갖는다라는 문장 형식인데 뒤에는 이제 뭐 모방이 올 수도 있고 새롭게 창작하려는 태도가 올 수도 있고 뭐 정교하게 모사하는 태도가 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단어만 갈아 끼는 방식으로 어, 문제를 푸시면 훨씬 더 채점이 잘 돼요. 그러니까 딱딱 들어가야 되는 키워드가 들어오기 때문에 채점이 잘 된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 형식을 조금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념, 저는 일단 암기는 빠르게 암기를 하는 편이었고요. 대신에 저는 좀 빨리 암기한 대신에 빨리 이렇게 까먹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저는 보통 말로 많이 외웠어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근데 또 말을 이렇게 줄줄줄줄줄줄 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또 있더라고요. 다른 분들 공부하시는 거 보니까. 근데 그렇게 줄줄줄줄 설명하는 스타일은 아니었고 키워드를 중심으로, 어, 채점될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제 답을 하는 거죠. 근데 다만 배경과 특징 그리고 여기서 뭐 영향 이런 거를 좀 연결해서 어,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키워드 플러스 부연 설명인 거죠. 교육학 서술하듯이 교육학 할 때 앞에 던지잖아요. 이 던지는 부분이 첫째 하고 뭐다 하고 던지는데 이 던지는 부분이 사실 채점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부연 설명인 거고. 그래서 저는 이 던지는 부분에 어, 채점될 키워드를 던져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말로 대충 이렇게 부연 설명하면서 흐름을 잡아 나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게 어, 별, 이거 다 저는 개인적으로 각 과목별로 약간 팁을 하나씩 가져왔는데 어, 모더니즘이랑 포스트 모더니즘 이 부분을 장쌤이 초반에 다뤄주세요. 근데 그 부분으로 사실 부족하고, 그러니까 그 개념 기본서에 있는 부분으로는 부족하고, 그 장쌤이 뒤에 오류 걸 때 이거를 굉장히 잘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 오류 걸 때 비교 관점으로 계속 모던, 포스트 모던을 계속 비교를 해주시거든요. 그 부분에서 나오는 그 문제, 문제를 다루면서 이제 그 부분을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추가해서 이 모던과 포스트 모던은 꼭 한번 오류걸 지난 다음에 정리를 한번 잘 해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미교론이랑 감상 그리고 서양미술사 등 되게 다, 다양한 방면에서 계속 개념이 필요하고 이 개념이 정립이 돼 있어야 문제가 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오류걸 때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동양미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장쌤이 알려주신 팁인데 어, 중국을 먼저 잡, 잡으면 한국은 그냥 거의 해요. 그냥 중국 거를 거의 받아오기 때문에 한국은 사실 그냥 배경 정도 살짝 아, 알아두고 이러면 음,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 중국이 조금 복잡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을 먼저 잡으시면 되는데 어, 배경 그리고 그 배경에 따른 사상, 뭐 도교인지 뭐 성리학인지 이런 사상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사상이 화파랑 굉장히 밀접하게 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사상, 그러니까 배경, 사상, 그리고 그에 따른 화파, 그리고 그 화파들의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특징은 아까 우리가 취지파악에서 했었던 그 소재, 뭐 수지법, 전법, 준법, 필묵법, 그리고 공간, 구도 이런 것들이 이제 특징으로 쭉 서술이 가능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영향, 그 뒤로 이제 긍정적이건 부정적이건 어떤 영향을 미쳤다라는 형식의 틀을 갖추고 그거를 봐, 나가면 훨씬 좋아요. 그리고 그, 그래서 이 동양미술사는 사실 전체 큰 배경이나 특징은 그렇게 내용이 많지 않은데 사실 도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도판을 우리가 읽어야 되는데 이 형식에 맞춰서 도판을 봐가면은 놓치는 거 없이 잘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동양미술사 같은 경우에는 원체화랑 문인화의 흐름으로 그 두 줄의 흐름으로 한번 전체를 정리를 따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시대별로 갈 수도 있지만 이 시대별에서 이제 원체화랑 문인화의 흐름을 한번 따로 정리해 보시면 훨씬 더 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서양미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동양미술사랑 비슷한데 어, 얘도 이제 각 사조별로 배경 그리고 주제. 얘는 좀 더 간단해요. 그러니까 배경이 있고 근데 배경 안에 사상, 사회, 문화, 미술 이렇게 배경을 나누긴 하지만 어쨌거나 배경 그리고 그에 따른 주제 그리고 이 주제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표현 그리고 그 화파에 속하는 작가. 그래서 저는 작가 하나하나에 대한 도판들을 많이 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작가의 도판의 어떤 설명들을 막 보진 않았고 그냥 이 화파에 이런 작가들이 있구나 그냥 이 이름 정도만 이렇게 알고 도판이 어, 이런 류의 도판이 있구나 정도만 넘어갔고 이 전체 사조의 큰 특징을 아는 걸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합격 수기에 사진을 하나 실어놨는데 에이포 용지를 가로로 육 등분을 해서 정리를 하면 명쾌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로 들은 거는 이렇게 돼, 이런 이제 신고전주의부터인데 이런 식으로 한번 그 어, 형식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좀 더 명쾌하게 정리가 될, 네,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양미술사 같은 경우에는 어, 다들 아시겠지만 추상이랑 이제 구상으로 전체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추상이 나왔다가 구상 나왔다가 다시 이거에 반발해서 추상, 아, 구상, 아, 추상이구나. 추상 나왔다. 그 다음에 또 구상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물론 여기는 구상이 아니라 포스트 모던이지만 어쨌거나 그래서 이 흐름을 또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추상이 한참 나올 때 그때는 어, 순수 추상, 그리고 순수 기하 추상, 그리고 주관적 추상, 객관적 추상 요 개념을 확실히 좀 알고 접근을 하시면 그 사조를 배울 때 되게 수학 공식처럼 명쾌하게 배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 순수 기하 추상이자 뭐 객관적인 추상이다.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오면 그 뒤에 부연 설명은 항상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각 사조들을 조금 비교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은 음, 뒤, 어, 이 부분은 이제 위상 선생님이 이제 각 문제별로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잘 들으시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어, 미, 뒤샹 미학의 흐름을 한번 또 정리를 해보시면 서양 미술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뒤샹 미학 이게 좀 추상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대충 정리를 했는지 제가 사진으로 같이 실어놨어요. 그래서 좀 궁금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서브를 만들어서 그거를 회독하고 그리고 이제 심화서를 같이 회독을 한 편이에요. 그래서 음, 개념은 보통 서브랑, 근데 제가 만든 서브라는 거는 위상쌤이 만드신 기본서랑 심화서, 그리고 이제 일, 이월, 일, 이, 삼, 사 개념 강의 들으면서 필기를 해주시잖아요, 이쪽에. 그거를 다 그냥 단권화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서브고, 근데 이제 그거에다가 혹시 빠진 내용이 있을까봐 심화서를 계속 같이 봤어요. 그래서 그 심화서랑 이제 서브를 위주로 개념을 회독을 하고, 그리고 하나 더 중요했던 거는 그 구월 말에 제가 아이패드로 어, 위상쌤이 지금까지 내셨던 문제들, 그러니까 오, 유월부터 뭐 칠, 팔, 그리고 구월 초까지 내셨던 문제들을 어, 네, 스캔을 떠가지고 얘를 문제를 좀 분류를 했어요. 그러니까 막 파트별로 섞여 있다 보니까 음, 잘 못 보겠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 뭐 아이즈너면 아이즈너 쭉, 그 다음에 뭐 서양미술사에도 각 사조별로 이거를 순서대로 해서 쭉 묶었어요. 그랬더니 어, 좀 더 심도 있게 그 부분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조금 묶는 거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답안 분석도 같이 돼요. 그러니까 문제에 이렇게 답안을 우리가 항상 붙이잖아요. 저는 붙였거든요. 이렇게 그걸 잘라서 붙이고 그 다음에 내 답안 붙이고 이런 식으로 보는데, 그러면 이제 같은 파트에서는 보통 비슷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답안이 계속 유사한 답안이 반복되니까 그 답안 형식 익히기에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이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조금 같이 봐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아 근데 초반부터 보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한 구월 말 정도에서 같이 이제 개념 회독하면서 문제를 같이 봐주시면 새롭게 이제 문제에서 나오는 것까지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거는 서식에 있더라고요. 슬럼프 어떻게 극복했냐라는 게 있, 어, 있는, 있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어, 좀 일 년의 모토? 아까도 간단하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꾸준하게 한, 그러니까 얇고 길게 꾸준히 하는 게 제 일 년 모, 그 목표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꾸준함도 부족하고 좀 게으른 성격이라서 조금 빡빡하고 왕 하고 쉬는 것보다는 아주 얇고 길게 해서 번아웃이 최대한 오지 않게끔, 그래서 그냥 공부에 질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일 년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꼭 취미를 하나 병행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취미가 뭐 남자친구를 만나는 걸 수도 있고 뭐 자기가 뭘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랑 거의 일 년을 함께 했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취미에서 사람을 만나는 취미는 그 인간관계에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스트레스가 오기 때문에 어, 저는 인간, 아니, 사람을 만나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혼자 게임을 하는 거 했는데, 이런 취미를 꼭 하나 같이 가져가시면 어, 질리지 않고 공부를 쭉 이어서 꾸준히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취미를 하나 정도 병행하셨으면 좋겠고, 어, 멘탈 관리는 음, 성적이 나오면 멘탈은 어느 정도 관리가 대충 돼요. 그래서 성적이 나오면 아, 내가 올해 가능성이 있구나가 보이고 그런 멘탈 관리가 조금 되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성적을 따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재수 이상이신 분들은 어, 오, 유월 정도부터 진짜 공부를 좀 빡세게 하셔서, 저는 사실 오, 유월에 공부를 제일 많이 하고 이렇게 점점 점점 체력적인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점점 점점 공부를 못 하게 된 케이스인데, 그래서 오, 유월 때 좀 많은 걸 잡아두셔야, 아까 뭐 아까 말, 말씀드렸던 뭐 답안 형식 같은 걸 오, 유월 때 다 알고 있어야 이걸 이제 칠, 팔월에 계속 활용을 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지, 어, 오, 유월 때 그걸 못하면 칠, 팔월에 성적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 유월 때 좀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 유월부터 성적이 나오기 시작하면 칠, 팔월은 계속 나와요. 그래서 오, 유월 때 성적을 따신다고 생각하고, 어, 성적이 괜찮게 나오면 멘탈 관리는 <laughs> 알아서 되거든요. 그래서 꼭 오, 유월에 열심히 좀 수업을 잘 듣고 그 문제를 잘 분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체력 관리는 그냥 피티를 전 따로 했고, 음, 재수 때는 초수 때랑 달리 조금 마음가짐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체적으로 그렇고 마음의 병이 조금 심해가지고, 어, 막 밤에 막 좀 토하기도 하고 막 소화 자, 소화 같은 것도 다들 잘 안 되시잖아요. 그래서 막 그렇기 때문에 체력 관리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한 유월부, 유월부터 팔월 정도까지 피티를 했고, 그때 쌓아놓은 체력으로 거의 일 년을 버텼다고 해도, 네. 네, 그 거의 그때, 근데도 이제 막판에 약간 빌빌거리긴 했어요. 그래서 꼭 운동 병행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거, 여기까지인 것 같고, 어, 제가 잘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최대, 어, 그, 학, 시기별로, 어, 학습, 하, 어떻게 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 별게 없긴 한데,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합격 수기에 적어놨으니까, 어, 그 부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